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새벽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 지파를 위해 그들의 산, 가족들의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의 상속재산은 유다 자손의 상속재산 안에 있더라. 그들이 차지한 상속재산은 브엘세바 혹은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아셈과 엘도랏과 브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수사와 벳르바옷과 사루헨 이렇게 열세 도시와 그곳에, 그곳들의 마을들이 있었고 아임과 렘몬과 에달과 아산 이렇게 네 도시와 그곳들의 마을들이 있었으며 또 남쪽의 라맛 곧 바알랏브엘까지 있는, 까지 이르는 이 도시들 사방의 모든 마을들이었으니 시므온 자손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얻은 상속재산이 이러하니라. 시므온 자손의 상속재산은 유다 자손의 몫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몫이 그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몬 자손이 자기들의 상속재산을 그들의 상속자손 안에서 차지하였기 때문이더라. 세 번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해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의 상속재산 경계는 사릿에 이르렀더라. 그들의 경계는 바다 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른 뒤 답바셋에 이르렀고 욕느암 앞에 강에 이르렀으며 시릿에서부터 돌아서 동쪽으로 해 뜨는 쪽을 향해 기슬롯 다볼의 경계에 이르렀고 그 뒤에 다브랏으로 나아가 야비아로 올라간 뒤 거기서 동쪽으로 깃다 헤벨을 지나 잇다가신에 이르며 렘몬 브도알과 네아로 나가서 북쪽에서 그곳의 주위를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의 골짜기에 이르느니라. 또 갓단과 나할랄과 시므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 있었으므로 그들의 상속재산은 열두 도시와 그곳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들의 얻은 상속재산이 이러하니 곧 이 도시들과 그곳들의 마을들이 이러 마을들이니라. 네 번째로 잇사갈 곧 잇사갈 자손을 위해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의 경계는 이스라엘을 향하였고 그슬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랍빗과 기시온과 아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엔핫다와 베사, 베, 벳사세스를 포함하였으므로 하였으며 그 지경이 다볼과 사하시마와 벳세메스에 이르고 그들의 경계가 나아가서 요르단에 이르렀으므로 그들의 상속재산은 열여섯 도시와 그곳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잇사갈 자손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얻은 상속재산이 이러하니 곧 그 도시들과 그곳들의 마을들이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에는 세 지파가 이제 땅을 제비 뽑아서 받게 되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므온과 스불론과 또 잇사갈이었습니다. 예, 시므온은 실제로 제일 먼저 불렸어야 되는 이름이죠, 사실은. 근데 시므온은 어, 명예를 전혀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어, 루벤이 명예를 회복하지 못했던 것은, 그 장자가 되지 못했던 것은 탁월했지만서도 불구하고 어, 자기 아버지와 또 아버지 이제 아내에게 이제 큰 죄를, 그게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장자의 역할을 하지 못했던 것이라면 둘째 아들이었던 시므온이 당연히 장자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성경에 보면 그런 것들이 많아요. 첫째는 망하고 둘째가 채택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제, 어, 에서와 야곱 관계도 그렇잖아요. 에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지 않으시고, 근데 에서가 하나님을 이제 무시했던 그런 정황들이 이제 쭉 나오고요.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던 내용도 알죠. 뭐 이스마엘과 이삭도 보면 첫째, 둘째라고 생각을 하면, 비록 엄마는 달라도 그런 걸 생각하면 역시 둘째가 선택되었고요. 어, 어, 다윗 같은 경우도 뭐 이제 그 이제 이새의 아들들 중에서는 여덟 번째 아들이라고 되어 있지만, 어, 왕으로 치면 첫째 왕이었던 사울 왕의 실패를 극복하고 하나님께 진짜 모든 칭찬을 다 한꺼번에 받아서 이후에 어, 훌륭한 왕이 등장을 하면 다윗의 길로 행하였다 할 그런 왕이 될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첫째가 실패하고 하고 나면 둘째가 항상 뭔가 되게 돼 있는데, 어, 루벤이 첫째로서 장자 역할을 감당을 못했으면 둘째였던 시몬이 됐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이제 넘어가게 되냐면 두 번째 아들, 두 번째 아내였던 장남인 요셉이 이제 장자권을 얻게 되는, 그것도 결국은 이제 둘째랑 관련되어 있는 건데, 시몬이 그렇게 된 거는요. 그러니까 하나님 무조건 첫째를 무시하고 둘째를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구조가 이제 성경에 전체적으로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지, 어, 무조건 그렇지 않다는 건 여기서 벌써 증명이 되잖아요. 뭐 굳이 이제 둘째랑 연결시키려면 둘째 처의 뭐 장남, 뭐 요셉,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어, 실제로 둘째는 시므온이거든요. 근데 시므온이 그런 그 성경, 구약 성경에 종종 보이는 그런 구조에 들어가지 못하는 어, 슬픈 이유는 시므온 자신에게서 결국 발견이 됩니다. 잘 아는 바와 같이 이제 야곱이 이제 죽기 전에 이제 모든 열두 아들들을 다 축복을 하잖아요. 열두 아들을 다 축복을 하는데 이 루벤하고 시므온, 레위까지는 거의 축복이 아니라 저주에 가까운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 시므온과 레위는 묶어서 이제 그 어, 이렇게 취급이 되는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이 야곱 가문의 큰 위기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야곱 가문의 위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사역의 위기를 가져온 거라고 똑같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셨고 야곱을 통해서 민족을 이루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계획하신 왕국이 메시아까지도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이스라엘이 몰살될 위기까지 몰고 갔던 것이 바로 이 시므온과 레위의 감정적인 어떤 처신이었습니다. 자신의 딸, 어, 아, 그 야곱의 딸이죠. 그래서 그 시므온과 레위의 이제 여동생인데, 여동생이 디나가 세겜에 가서 이제 그런 추한 일을 당하고 나니까 그걸 복수하려고 뒷일은 생각하지 않고 뭐 이런저런 말로 이제 그 이제 계략을 펼쳐가지고 결국은 세겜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잖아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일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 죽이는 것을, 그러니까 이게 뭐, 뭐 어떻게 보면 속, 속 시원하죠. 그 이제 오빠들 입장에서는 아주 그냥 뜨거운 맛을 보여줬다고 볼 수 있는데, 하, 율법의 기초도 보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 정도거든요. 예, 그것도 하나님이 이제 벗어날까 봐 그렇게 한 거지, 또 율법을 벗어난 하나님의 의로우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도 아닙니다. 누가 뭐 오리를 동행하자면 십리를 동행하고 막 이거거든요. 누가 너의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대고 이건데, 시므온과 레위는 너무 오버를 해버렸죠. 자기 여동생이 강간을 당했다고 해서 한 그 족속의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는, 그래서 위기가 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큰 잘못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시므온과 레위를 어, 이 열두 지파 가운데서 흩어버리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레위는 이걸 극복을 합니다. 이게 극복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레위는. 레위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아는 앞에서 쭉 읽었던 바와 같이 하나님 자신의 상속 재산이 돼버리는 그런, 오히려 축복을 얻게 되는 그런 어, 일들이 생겼는데, 이게 영적 장자처럼 돼버렸어요, 레위는. 어, 근데 그 일이 언제였었냐면 출애굽 당시에 백성들이 우상숭배 금송아지를 섬기다가 타락했을 때 하나님의 편에 섰던 사람들이 레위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레위를 마음에 들고, 그러니까 모세가 레위 지파여서가 아니에요. 그때 모세의 편에 섰던 사람들이, 하나님 편에 섰던 사람들이 레위의 아들들이었고, 레위의 아들들이 그렇게 했으므로 하나님께서 땅의 분배는 주지 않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상속재산으로 얻게 되는 제사장 지파, 그리고 성막을 섬기는 그런 지파로서 하나님께서 우뚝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탁월한 지파가 돼요, 나중에 결국은. 근데 시므온은 그런 것을 전혀 극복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예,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분깃을 주시잖아요. 근데 야곱의 예언이 이 시므온은 그 지나가는 사이 그 어떤 상황에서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 완전히 돌아왔다는 어떤 그런 표시들을 전혀 보여주지 못합니다. 보면 시므온 지파에 대한 이야기들이 흐지부지 흐지부지해요. 성경에서 전체적으로 뭐 어떤 하나님 앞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드러나는 것들이 별로 없어요. 밑에 나오는 스불론 같은 경우는 스불론 땅이 여기 갈릴리 땅이잖아요. 예수님께서 나중에 이제 오시는 땅이 되기도 하고, 뭐 뒤에 보면 납달리 뭐 이런 경우도 잇사갈 같은 경우는 그, 그 넓은 평원 이스라엘 평원을 다 차지하게 되고 막 이런 축복도 있는데, 이 시므온은 유다 지파의 그 상속재산 안에서 취하게 됩니다. 구 절에 보면 나오죠. 시므온 자손의 상속재산은 유다 자손의 몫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이 몫이 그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들의 상속재산을 그들의 상속재산 안에서 차지하였기 때문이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시므온은 유다 지파의 신세를 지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남, 나중에 어떤 일이 생깁니까? 예, 베냐민 지파, 유다 지파를 위시로 한 그 이제 남쪽 지역에 누구도 들어가는 거예요? 시므온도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이제 통합 왕국을 세우셨을 때까지는 시므온이 이제 멀쩡하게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근데 솔로몬의 그 우상숭배로 인하여서, 우상숭배로 인하여서 수많은 여인들하고 결혼하면서 우상숭배가 이스라엘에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몇 번을 경고했는데 고치지 않으니까 이 다음에는 내가 다윗을 생각해서 여기까지 통일왕국으로 놔두는데 그 다음에는 북쪽은 이제 에브라임을 중심으로 모이는 그 북왕국과 남왕국으로 나눠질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그 북왕국의 열 지파 가운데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 시므온 지파가. 그때 물론 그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르호보암이 뭔가를 잘못한 거는 맞아요. 보면 솔로몬이 했던 것보다 훨씬 더 난폭한 그 뭐 이제 그 어르신들의 말은 전혀 듣지 않고 젊은 사람들, 신하들의 말만 들어서 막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제 여로보암이 사실 솔로몬 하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허락하심 안에서 이제 갈라지는 거죠. 근데 하나님 뜻하고 관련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허락하신 가운데 북왕국, 남왕국이 이제 자연스럽게 갈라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하나님께서 적통으로 인정한 왕조는 유다 왕조입니다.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선언을 하셨잖아요. 다윗의 왕조를 무너뜨리지 아니하고 그걸 쭉 이어가게 할 것이라고. 그래서 북왕국인 여로보암을 시작해가지고 쫙 내려갔지만 왕조가 계속 바뀌죠. 거기는 북쪽은.
예. 그리고 선한 왕도 거의 없어요. 뭐 예후도 아닙니다. 예후도 그냥 어, 우상 관련된 그 아합의 그 어떤 그 잔재를 처치하는 건 하나님 뜻대로 한 것 같지만 예후도 결국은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북왕국 중에는 하나님 뜻을 실천했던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성전이 어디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있었잖아요. 그럼 시므온은 좋은 위치에 있잖아요. 유다 지파 지경 안에. 거기서 딱 지켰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시므온은 흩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북왕국 남왕국 나눠질 때 여로보암 쪽에 붙어서 북쪽으로 이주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 시므온은 흔적도 없어요. 물론 요한계시록에 보면 시므온 지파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지만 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걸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된 유다인, 유다 민족 자체가 뭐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 자체가 되게 엄청난 기적이잖아요. 그 나라 없이 이천 년을 지냈는데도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그대로 보존하셨다. 이거는 하나님의 그 섭리라, 섭리라는 것 외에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민족이 땅이 없어지면 그 민족 자체가 뭐 흡수되거나 사라지거나 실제로는 땅을 차지해도 만주족이나 뭐 그, 그 사람들처럼요. 그 청나라의 원래 그 민족들 있잖아요. 여진족 뭐 이런 사람들. 땅을 차지하고도 민족이 없어져요. 이게 이, 이런 게 사실 민족의 특성인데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민족은 이스라엘은 이천 년 동안 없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시므온이 어떻게 다시 나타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것이 극복되지 않았던 시므온, 극복된, 극복된 유일한 사람이 레위죠. 레위의 후손들이죠. 그 출애굽 때 이제 하나님 편에 딱 서게 되면서 레위는 딱 이제 살아남게 되는데 아주 그것도 아주 특징이 있게 거의 유다나 뭐 요셉하고 맞먹을 정도로. 근데 시므온은 그렇게 되죠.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에브라임입니다. 에브라임. 에브라임은 축복을 그냥 온통 다 받았던 그 지파죠. 아까도 얘기했처럼 실제 이스라엘의 장자는 에브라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손주인데 실제로는 장자였잖아요. 그죠? 여기서도 얼마나 그 입김이 셉니까? 와가지고 막 그냥 여호수아한테 막 어, 땅 더 내달라 막 이럴 정도로. 근데 에브라임이 중간에 이게 하나님이 버려버리십니다. 사마리아가 이제 그 에브라임 땅이었는데 우상숭배를 하니까 하나님 축복받은 민족이 그 지파였음에도 불구하고 장자로 인정받았던 지파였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에게 줬던 그 어마어마한 축복 있잖아요. 넌 담장 너머로 뻗은 나뭇가지와 같아 뭐 이런 그 찬양으로 종종 부르는 그 에브라임을 하나님께서 쳐버립니다. 예. 남왕국 유다, 유다처럼 어떤 명분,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명분으로 바벨론의 포로를 보내서 남기는 것도 안 하고 그냥 에브라임은 사라져 버려요.
뭐 때문에? 우상숭배 때문에. 예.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확실하게 거하지 아니하면 모든 것이 그냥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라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 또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것은 그 믿음 안에서 형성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 안에서 우상숭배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시므온은 그 잘못했다가 하나님 앞에 온전 그, 그 출애굽 때 우상숭배에 푹 빠져가지고 자기 형제, 형제 지파였던 레위가 하나님 편에 설 때 그냥 흐지부지 있었던 시므온은 예언대로 그대로 가버리고, 하나님께 축복의 그 어떤 예언과 축복을 받았던 에브라임도 뒤에 보면 하나님이 에브라임을 얼마나 책망을 하십니까? 이 선지서 보고 막 이러면 에브라임은 그냥 푹 사라져 버리고요. 예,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가장 첫 번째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예, 베냐민, 어제 베냐민 읽었잖아요. 예. 결국 하나님께서 유다, 이 지금 유다 민족이, 이스라엘이 유다 민족 거의 뭐 동의어가 돼버렸죠. 그죠? 사실 지금 그 Jew라고 하는 것이 Jews라 그러죠, 영어로. Jew, 지금 뭐 우리나라 말로는 어, 공식적으로는 유다인이 아니고 유대인이라고 이제 번역이 되죠. 유대인이라 그러는데 이 유대인이 유태인 뭐 이렇게도 하고요. 그 유대인이 그 유다 왕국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입니다. 유다 왕국에서. 지파는 모르겠어요. 지파에 대한 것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존하시고 어떻게 드러내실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뭐 자기들은 나름대로 족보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것도 진짜 족보인지도 알지도 못하겠고, 저는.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뭐 지파를 살리시겠지만서도 지금 이스라엘을 유대라고 부르는 것은 북이스라엘은 어, 아수리에서 멸망당하고 섞여버린 다음에 사마리아인이 돼버리죠, 돼버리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 그렇게 명목을 유지합니다. 근데 시므온은 그것을 버리고 떠나버리는 그런 지파가 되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흔적이 사라지는 그 야곱의 어떤 그 예언 같은 축복이 아닌 저주 같은 그런 것들이 성취되는 것들, 이것이 결국 무엇과 관련되어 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편에 얼마나 서 있고 그분에 대한 믿음이 얼마나 확실하냐, 확실하냐에 따라서 좌우된다라는 것을 기억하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우리가 그 믿음을 갖게 되고 그 확신 가운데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예, 믿음은 백 퍼센트 아니면 없는 거랑 똑같습니다. 백 퍼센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좌우지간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어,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살아갈 필요가 없어요. 아무리 좋은 땅을 얻어도 소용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흩으시면 흩어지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과 꾸준한 사랑과 믿음으로 늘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그들의 분깃대로 주시지만 그 믿음 여부에 따라서 모든 것들이 결국은 그것을 받을 수 있느냐 받을 수 없느냐 또 좌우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주님의 축복을 알고 우리가 그것을 믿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하여서 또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영원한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그 왕국, 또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을 배울 때까지 그 믿음 충만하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늘 기억하게 해주시고 또 그 믿음 가운데 더욱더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